지자체 및 의료기관의 초동대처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드립니다. 2020년 2월 18일 9시 현재 추가 확진 환자 1명을 포함하여 총 31명이 확진되었습니다. 8,277명에 대해서는 검사 음성으로 확인되었고 현재 957명이 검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 새로 확인된 31번째 환자는 59년생 한국 국적의 여자 환자입니다. 2월 14일 실시한 영상검사상 폐렴 소견을 확인하여 의료기관이 항생제 치료 등을 실시하던 중 2월 17일 대구 수성구 보건소를 방문하여 실시한 진단검사 결과 2월 18일 질병관리본부 검사를 통해서 확진되었습니다. 29번째, 30번째 확진 환자에 대한 역학조사 진행 경과도 말씀드리겠습니다. 29번째 확진 환자의 감염 원인 조사를 위해 환자의 증상 발현하기 이전에 2주간의 행적을 토대로 조사 범위를 확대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환자는 증상 발현일 이전에는 종로 노인종합복지관, 기원 등을 이용한 것으로 확인되어 해당 시설 이용자 등을 중심으로 의심 증상이 발생했는지의 여부와 해외여행력, 그리고 외국인과의 접촉력 등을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30번째 확진 환자는 52년생 여자 환자로 접촉자는 현재까지 20명이 확인되었습니다. 접촉자에 대해서는 자가격리 등 조치가 진행 중이며 추가적인 동선에 대해서도 조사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지역사회 감염이 이제 시작됐다고 보는 분들도 많은데.
지역사회 감염의 어떤 규모나 위험도에 따라서 이런 지침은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지금 폐렴 감시에 대한 계획을 최종 전문가하고 의료단체하고 협의 중에 있습니다. 결정이 나면은 바로 지침과 함께 제공을 하고 적극적인 지역사회 감염에 대비한 대책들을 시작하도록 그렇게 강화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